주 앞에 나오신 우리 모두에게 주의 은혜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사백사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하나님 말씀 느헤미야 십삼 장 일 절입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일 절 십사 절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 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삼십이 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 뜰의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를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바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림으로 내가 제사장 셀레먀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브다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맛다냐의 손자 삭굴의 아들 하난을 버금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씨가 춥고 길이 미끄러운데 건강 유의하시고 또 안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벽을 다 건축하고 봉헌식까지 다 마무리했습니다. 이 봉헌식 날 하나님의 말씀을 또 읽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말씀을 읽었고 들었던 내용 중에 뭐가 있었는가? 이방인들과 섞이지 말라라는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몰랐을 때는 이방인과 섞였던 부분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서 어떻게 했는가? 그들 가운데 이방인들을 다 쫓아냈던 것이죠. 쫓아냈던 것이죠.
그들과 관계를 맺고 사회적 생활을 함으로 먹고 사는 일이 해결되었었는데 이것들을 다 포기하고 내쫓았던 것이고, 때로는 결혼 관계를 통해서 바로 그런 관계가 맺어지기도 했었는데 그 결혼 관계라 할지라도 그들을 내쫓게 된 것이 바로 포로 귀환을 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단이기도 했었던 것이죠. 즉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관계 정리를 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영역에 있어서 넘어지기도 하고 죄를 짓는 부분들이 있는데 정말 이방인들과 절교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믿지 않는 자들과 서로 관계를 다 단절하는 것이 우리의 임무인가? 그 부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바로 결혼 관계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지 말라는 것인가? 결혼 이후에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장이 있고 신앙이 다르기 때문에 결국은 다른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이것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를 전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것, 교회를 다니게 하는 것, 그러면 전도에도 더 도움이 되는 것이 예수 믿지 않는 자들과의 관계 아니겠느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 부분은 정말 쉽지 않기 때문에 관계 자체를 정리하라는 것을 의미한 것이죠. 그러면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과의 관계를 정리하는가? 그들이 섬기는 우상 때문이죠. 사람은 누군가를 믿고 의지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왜? 부족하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의지의 대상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일 때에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바로 부분이 있기에 바로 이것을 명령을 해서 정리를 하게 하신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과의 관계들이 밀접하게 다가갈 수밖에 없지만 바로 우리가 믿는 신앙, 하나님만을 유일신으로 섬기는 그 신앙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정말 정로를 걸으면서 하나님만을 섬겨나가는 우리 삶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분리된 구별된 삶을 살았는데 이 느헤미야가 왕에게 갔다 오는 일이 있었습니다. 왜? 왕에게 약속했기 때문에 돌아오겠다고. 그래서 갔다가 또 다시 돌아옵니다. 왕에게 청유를 하고 나서 돌아와 봤더니 문제가 생겼던 것을 보았습니다. 무슨 문제인가? 성전에 바로 그 옆에 방들이 여러 개 있었는데 그 방들 중 하나를 도비야라는 사람이 세간을 들여서 거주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도비야가 누구였는가? 성벽 건축함에 있어서 가장 앞장서서 방해를 했고 교란케 했고 겁을 줬고 위협을 줬고 비방했던 자가 산발랏과 도비야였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도비야인 것이죠. 그런데 그가 성전 바로 그 옆방에 와서 자기의 삶을 꾸려가고 있었던 것이죠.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겠는가? 그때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엘리아십이 바로 허용을 했던 것이죠. 엘리아십과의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바로 그가 도비야가 성전에 와서 살도록 다 이 모든 것을 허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그곳이 어떤 곳이었는가? 백성들이 십일조를 드리고 헌물을 드리고 레위인들을 위해서 바쳤던 그 모든 것들, 성전을 운영함에 있어서 필요한 것들을 쌓아놓는 곳간이었던 것이죠. 근데 곳간을 다 비우고 도비야에게 줬기 때문에 그 곳간은 어떻게 되는가? 채울 수 없는 것이죠. 가져와도 둘 수 있는 곳이 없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었는가? 하나님께 십일조를 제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바로 마땅히 성전에 그 다음에 레위인들을 위해서 제사장들을 위해서 바쳐야 할 것들을 드리지 않는 거예요. 관리자도 없고 두어도 둘 곳도 없고 어떻게 되었는가? 그곳에서 일했던 자들 레위인들이 흩어지기 시작했던 것이죠. 왜? 생활할 것을 줘야지만 섬기는데 생활을 할 것을 주지 않으니까 바로 다 나가서 자기의 일을 해서 먹고 사는 일이 있었던 것이죠. 결국 어떻게 되는가? 성전 제사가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고 이것이 흐트러져 버린 것이죠. 느헤미야가 와서 보니까 깜짝 놀랄 만한 일이고 기절초풍할 만한 일인 것이죠. 어떻게 했는가? 느헤미야가 분노를 했습니다. 그리고 도비야와 그 모든 세간을 다 던져버리고 내쫓아버렸던 것이죠. 그 방을 깨끗하게 다 비우라. 쫓아버렸습니다. 쫓아버리면 분명히 반대자들도 있지 않겠는가라고 생각될 수 있죠. 분명히 있겠죠. 그렇지만 하나님 법에 위배된 것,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있어서 철저하게 죄된 것을 과감하게 정리해버리고 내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서 다시 명령했던 것이죠. 왜 너희가 제대로 십일조를 드리지 않고 하나님께 바쳐드릴 것을 구별해서 바쳐드리지 아니하느냐, 이것이 잘못된 것이다. 이것이 돼야지만 성전 운영이 되는 것이고 성전에서 봉사하는 레위인들이 먹고 살 것이 아니냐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민장들, 지도자들에게 꾸짖고 명령 다시 내렸던 것이. 그랬더니 다시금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을 가져와서 온전히 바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그 곡간 관리자 정부를 임명해서 세웠던 것이죠. 충실하게 관리할 사람, 바로 그 곡간을 가지고서 이것을 잘 분배할 수 있는 사람. 왜 이 먹고 살 것이 있는데 이것들을 봉사자를 위해서 주어서 그들이 배고프지 않게, 힘들지 않게 해주어서 성전을 지키고 제사가 드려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관계가 확보될수록 하게 했던 것이 느헤미야의 바로 조치였던 것이죠. 이때 쓰고 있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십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어떻게 합니까? 다시 제자리에 세우더니, 다시 제자리에 세우더니. 구절 말씀 보니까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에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어떻게 하라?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라고 하면서 이 물건들, 물건들을 다시 제자리에, 그 다음에 사람들, 레위 사람들 다시 제자리에 세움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향한 제사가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게 했었던 것이죠. 바로 이것을 통해서 느헤미야가 돌아와서 성전을 정결케 했던 것이죠. 분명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성벽을 보호하기 위해서 포로에서 귀환해서 성벽을 건축까지 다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다시 흔들려 버린 것이죠. 이것이 사람이죠. 결단했고 애를 쓰고 목숨 걸고 봉헌을 다 해드렸지만 결국 다시 흐트러져 버린 것이 우리의 인간의 모습의 일부분인 것이죠. 나의 모습 역시 마찬가지죠. 결단했고 하나님 말씀 기준대로 살아왔지만 잠시 지나다 보니까 허물어져 버린 부분이 있고 제자리에 두어야 할 것이 제자리에 있지 않은 부분들이 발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매주마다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돌이키고 돌이키고 내 던져버릴 걸 던져버리고 깨끗하게 치울 것을 치워버리고 제자리에 있을 것을 제자리에 있게 하는 것을 반복적으로 기억하면서 살피지 않는 이상 우리 자신도 흐트러질 수 있고 제자리를 잃어버릴 수도 있는 것이죠.
나의 제자리 제대로 찾고 있습니까? 나의 제자리 제대로 찾고 있습니까? 예배의 자리, 봉사의 자리, 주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영혼을 붙들고 영혼을 살리는 그 자리, 그것을 놓치지 않는 우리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자신뿐만 아니라 내가 바쳐드려야 할 모든 헌금이 제자리를 찾길 원합니다. 제자리 찾길 원합니다. 십일조를 비롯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드리는 헌금, 선교 구제를 위해서 드려지는 이 헌금들이 제자리를 찾을 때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질서가 확보되어진 줄 믿습니다. 내 재정이 제자리를 찾지 아니할 때에 그 자리에 다른 것들이 꿰찰 수 있고 그것이 흐트러짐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관계가 분명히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은 우리 되길 바랍니다. 내 시간의 제자리는 제대로 채워져 있습니까? 주일을 기억해서 드리고 있는지, 예배 시간 시간을 구분해서 하나님께 제대로 바쳐드리고 있는지 내 시간의 제자리 찾길 바랍니다. 우린 여러 가지 핑계를 댑니다. 바쁘기 때문에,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써야 될 돈들이 있기 때문에, 급한 일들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 모든 것은 핑계인 것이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생명을 주셨고 먹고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재정을 주시고 시간도 허락하신 분임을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쳐드리는 것이 마땅하고, 우리 인생이 그리할 때에, 제자리를 찾을 때에, 제자리에 둘 때에 바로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는 사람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제자리를 찾으면서 나가길 원하고 이것을 잊지 않고 흐트러지지 않는 우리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주를 찾게 하시고 주 앞에 엎드려 예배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인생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내게 바라시는 제자리를 날마다 찾길 바랍니다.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우선순위 뒤바뀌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다른 것들이 그 자리를 꿰차지 않길 바랍니다. 특별히 죄의 부분, 허물의 부분 방치하지 않길 바라며 회개함으로 돌이킴으로 깨끗하게 하길 바랍니다. 잘못된 모든 관계를 다 정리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바로 섬기는 삶의 결단 있길 바랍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제자리를 지키다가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되게 해 주시옵소서. 분주하고 쓸 돈도 많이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아시는 아버지 앞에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길 교회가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사명을 붙들고서 이 지역 사방과 이 시대 사람들을 사랑과 복음으로 섬기길 원합니다. 교회의 제자리를 찾게 하시고 한국교회가 함께 그러하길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바라는 우리 온 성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한 것들이 있고 흔들리는 것들이 있고 쉽지 않은 숙제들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주권에 맡겨드리오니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힘과 능력을 오늘도 부으시사 그것 가지고 살아내며 믿음으로 승리케 해주십시오. 우리의 약한 몸과 마음을 치료해 주시사 넘어지고 쓰러지지 아니하도록 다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앞길을 맡겨드립니다. 수많은 계획과 고민들이 있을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오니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그 뜻 가운데 행하며 승리하는 우리 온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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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